시원했죠?
네, 이게 사실 여름에 발표됐던 저희의 약간 서머 송 같은 곡인데 또 이렇게 가을 날씨에 들으니까 약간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느낌이 조금 색달랐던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저 사실 오늘 그 오후까지만 해도 생각보다 오늘 최근 요 근래 중에 좀 더운 거예요.
네.
그래서 약간
아,
맞아요, 맞아요.
걱정을 했거든요.
오, 네네.
아, 조금 더 얇게 입을 걸 그랬나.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아까 내리자마자 너무 추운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이고 잘했다, 니트 입고 잘했다 했는데 지금 두 곡 추고 나니까 또 더워요.
아, <laughs> 아, 조금
조금 더워가지고
더워.
아,
여러분들은 지금 어때요? 더워요? 더워요? 추워요? 아, 더워요? 역시 열기가
더워요?
오, 역시.
대단하시네.
아, 근데 저는 말하고 싶었던 게 저희가 LOVE AID를 뒤돌아서 시작하잖아요? 근데 여기 뒤에 보이는 한강이 너무 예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다들 이거 게릴라 콘서트 보고 나서 꼭 한강도 구경하고 가세요. 아, 근데 오랫동안 기다리셔가지고 이미 많이 구경하셨을까요? <laughs> 네.
맞아. 아침부터 기다리셨대요.
그러니까요.
물멍을 많이 때리셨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아이고. 근데 또 여기에 난간도 있잖아요.
저희 잘 보여요?
잘, 안 보여요? 어떡해?
어떻게 이 난간을 어떻게 할까?
난간 썰고 지자체에 확 잡혀갈까?
근데 이게 서울시의 <laughs> 소유물이라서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저희 마음 같아서는 이거를 다 이렇게 하고
<laughs> 어떡해. 맞아.
맞아요. 제 마음 같아서는 이거 진짜 다 이렇게 썰어버린다고 그냥.
아니면 돌출 나가요. <laughs> 돌출?
아, 돌출.
돌출 무대.
아,
돌출 무대. 아, 돌출. 아, 우리가 모니터가 되면 사실.
돌출이 있는데.
<laughs>
맞아.
아,
일단 알겠습니다.
어쨌든 여러분, 근데 어쨌든 저희가 무대는 이렇게 큰 곳에서 조명 있고 이런 데서 딱 보여드려야
맞아요. 조명도 딱 있고.
맞습니다.
하니까 저희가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 다음 곡 뭐게요?
오, 오!
레퍼토리를 역시 잘 아시는 것 같아요. 이 약간 순서가 저희가 행사 때마다 조금 조금씩 바꾸긴 하는데 오늘 게릴라 콘서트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거든요.
오! 맞습니다.
어떻게 배치를 할 것인가.
맞아. 근데 저희 이번에 저희 원래 행사 레퍼토리를 안 겹치게 하려고
맞아요.
맞아요.
나름 많이 이렇게 섞었는데 다음 곡을 맞춰버린다고?
맞아요. 그러니까 바쁜 시작 저희 처음인 아닌가?
아, 진짜?
아무튼 그럼 다음 곡 해볼게요. <laughs>